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사전에 먼저 말씀을 드렸죠. 저희 오늘 그 글러브 살리기 콘테스트 했었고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신청을 많이 해주셨어요.
예,
그리고 사연도 굉장히 미리 살짝 봤는데 굉장히 좀 가슴 아픈 얘기도 있고, 예, 여러 가지 사연이 있으니까 여러분 좀 기대해 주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예, 예,
우리 코치님, introduce yourself.
예. 음.
<laughs>
네, 지금 산체스 공방이라고 글러브 개인 오더랑 글러브 보정해주고 길들여 드리는 일을 하고 있는 산체스라고 합니다.
뭐라는 거예요? <laughs> 예, 예,
그리고 현직 지금 박명환 야구 아카데미에서는 이제 코치로 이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아유. 오랜만에 사실은 지금 거의 한 2주가 넘었죠? 2주 정도 만에 소통방송을 좀 켰고요.
예,
오늘 진짜로, 진짜 제가 잠깐 아까 사진하고 여러 가지 사연을 봤는데, 와, 진짜 쟁쟁한 많은 사연을 보내주셨고요.
예, 예, 예,
여기서 저희가 5분을 뽑는다고 미리 사전에 얘기했는데, 아, 이거 좀,
예,
어려워요.
예, 너무 어려워요, 지금.
5분을 뽑기가 어려운데,
예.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저희가 1회다 보니까 2회, 뭐 3회, 4회 이렇게 장기 컨텐츠로
네.
예,
가려고 한다면은 지금 1회 방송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전문적인 의견을 들으면서 이제 많은 지식을 배울 수도 있고, 그리고 확실한 소견을 들을 수 있게 전문인들을 이제 초청을 했고요.
예, 예.
롯데 산체스 아닌가요? 아, 혹시 롯데 산체스?
어?
아닙니다.
<laughs>
아니, 제가 9살 때부터 이름 쓴 거여가지고, 9살 때.
롯데 산체스. 아, 예, 아, 예, 저희가 또 정말 저기 돼지고기를 위해서 저희, 예, 천천히 할게요, 저희.
저희 이거 지금 잠깐 준비됐습니다. 또 이렇게 잠시만요. 예. 네. 네.
예, 댓글 좀 못 읽어드려도 이해 좀 부탁드리고요.
네.
아, 뭐, 이, 와, 예.
오,
이렇게 많이 갖고 온 거요?
요거 하나만 좀, 예.
그러니까요.
이걸 어떻게 다 먹어?
아,
야, 근데 이게 뭐예요?
야, 이걸 어떻게 다 먹어?
예, 예.
언박싱을 할 겁니다. 이거 의도치 않게 또 이렇게 또 갑자기 또 먹을 복이 또 살아났네요.
예.
야, 이야, 이거 보세요.
아, 영업 방송이네요. 예. 저희도 먹고 살아야죠, 그죠?
그렇죠, 그렇죠.
예.
자, 야, 이거 치킨. 일단은 네네.
잠깐만요. 이거를 먼저 이렇게 한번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네, 자,
저는 언박싱을 한번 해봤잖아요. 예.
그렇죠. <laughs> 아니, 우리 표정이 왜 그러세요, 이렇게?
<laughs> 예. 잠시만요. 아, 예. 참 어렵네요, 오늘.
네.
예.
자, 요게 투존 치킨이라는 브랜드고요. 한번 까볼까요? 이렇게. 잠깐만, 나 기분 좋아져 갑자기.
아, 기분 좋아졌어요?
저 갑자기 기분 좋아져요.
예.
자, 여기 보시면은 일단 세 가지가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세 가지 맛이 있고요.
예.
요게 마늘 간장 같죠? 네, 마늘 간장에다가 프라이드 그리고 양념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있고.
아니, 치킨에 대해서 왜 이렇게 잘 알아요?
아, 저 원래 그 먹어본 놈이 먹는다고.
예?
네, 이렇게 있죠.
아, 그래요? 예.
자, 그러고 나서 이게 제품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 잠시만요. 여기 자, 오, 저 이게 여기도 있네요. 여기 어니언도 있고요.
예.
어니언도 있고.
예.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이제 파닭 같은데, 아, 무순이군요.
파닭. 아, 파닭, 파닭.
요거는. 네, 이렇게 있죠.
아.
여기 너무 맛있겠다, 이거.
요즘 자영업 하시는 분들 되게 힘드실 텐데, 아, 또 이렇게, 예, 예.
그니까요. 야, 이 구성이 정말 감동입니다. 감동. 여기 파도 조금씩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이거 잠시만요.
아, 나 방금 밥 먹었는데 보니까 배고프고 배고프네.
코치님 이거를. <laughs> 그죠?
아, 드셔도 돼요. 예.
아니, 코치님 일단 뭐 금강산도 식후경이니까 일단 식사 드시면서 일단 뭐 제가 감히 손 먼저 대봐도 될까요?
예. 예.
저는 손 씻었습니다. 예. 자, 이렇게 닭다리 이렇게.
예.
그래서 일단 시청자분들 먼저 하나 드시고,
아, 전형적인 아프리카 방식.
그렇죠.
예, 하나 드시고, 자, 이렇게 하나 딱 드시고 이렇게.
지금 유튜브인데. 예, 예,
자, 와우. 아, 근데 진짜 치킨은 역시 따끈따끈하게 먹어야 돼요.
예.
바로바로 만들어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요거 좀 닦고. 지금 너무 먹는데 심취해가지고.
<laughs> 아유, 일단은 먹을 게 눈앞에 있으니까 뭐 방송이고 뭐가 안 보이네요 지금.
와. 예. 예.
아유, 너무 맛있다 이거. 사실은 저희가 레슨을 하시고 그러면은 끼니를 좀 거르실 때가 좀 많아요. 오늘도 끼니를 많이 거르셨다고 해가지고 일단 식사 좀 드시고 먹으면서 좀 하려고 합니다. 치킨버거 만들어 달라고요? 아, 맞다. 이거 여러분 이게 있었어요.
아, 맞네. 아, 치킨버거.
아니, 저는 이거 치킨집에서 이 번이 오는 건 처음 봤어요.
예. 이게 뭐라고요?
이게 뭔지 아시나요? 번. 이게 빵이란 뜻이죠. 아니, 브레드가 아니라 번이죠, 번.
예.
예.
발음이 좋네요. 확실히 초등학교 때부터 해서 그런지.
그렇죠. 아, 저는 그래도 기본 교육 다 받고 그래도.
예.
예.
아, 이거 뭐 쌈 싸 먹는 것도 아닌데 이거 한 번 하고 젓가락 한 번 입에 들어가고.
아, 더러워 죽겠네 진짜.
자, 이렇게 어니언하고 이렇게 피클 느낌으로.
아니, 그 물을 넣어가지고 먹어야 돼? 아, 피클.
예, 피클 느낌으로.
아.
넘어왔다. 내가 볼때 고단수로 나이 뜨려고 물어본 건데.
예. 국민학교. 예.
원땡님이요, 글러브 살리기 콘텐츠가 뭐예요? 저희가 이제 그 중고 글러브를 받아가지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저희 산체스 코치님이, 예, 글러브를 이제 보정해가지고, 예, 드리는.
네. 네네. 다시 부활을 시키려고 하고.
예.
왜냐면은 저희가 이제 보통 저희 모든 사람들이 애착이 가고 굉장히 추억이
그쵸?
예.
있고 좀 사연이 많은 이런 물건들 있잖아요. 버리지는 못하겠고 그렇다고 그대로 두기에는 좀 아깝고.
예.
근데 글러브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야구인들이 많이 쓰다 보면은 찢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많이 색도 바라고 이제 그 가죽이 많이 늘어나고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보정해가지고 그 원상태에 최대한 가깝게 복원을 해서 그 사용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그 보관을 하신다든지 그거를 도와주실 분이 우리 산체스 코치님께서 이제 도와주실 거라서 지금 현재 1회 그 컨텐츠 <laughs> 저거 신청은 마감이 됐습니다.
예. 예. <laughs> 예.
예. 그래서 오늘 방송을 진행하는 거고요. 그리고 오늘 1회에 대한 신청하신 분들의 그런 선정을 하는 거는 오늘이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2회는 저희가 또 추후에 또 피디님하고 이제 상의를 해서 진행을 한다면은 또 공지를 또 올릴 거니까요.
예.
그때 또 이제 이메일로 사연을 주시면 참 감사할 것 같아요.
예.
네.
예.
자, 그래가지고 일단은 저희가 그 준비한 사연들을 지금 슬슬 이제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한 번 한 번씩 저희가 사진하고 그 사연하고 해가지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기원님.
임기원님의 사연입니다. 롤링스 게이머 오더 1루 미트입니다. 쓴 지는 2년 정도 됐는데 처음 길들일 때 길을 잘못 들여서 지금 글러브가 걸레가 됐는데 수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처음에 야구 시작할 때 부모님께서 큰맘 먹고 오더해 주신 건데 벌써 청소년 대표팀에 발탁될 정도로 잘하게 되었습니다. 오, 그럼 실력이 굉장히.
오, 예.
예. 그러면 이번 여름에도 국제대회가 있다고 하는데 이 글러브로 수비를 하고 싶어서 부탁드립니다. 라고 안쪽 현재 포구면 이제 사진이고요.
네.
일단 요거를 보실 때 어떤가요, 코치님?
선수들이 쓰는 전형적인 미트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쥐어잡지
아,
오,
않고
네네.
예.
가볍게 받아잡는 식으로.
그럼 이 현재 포구면이 이렇게 뭐 주름이 져 있고 이런 거는 뭐 크게 문제는 안 되는 건가요?
요 부분은 화면 그 카메라 찍었을 때 각도를 봐야 되는데 이 아래쪽 힌지 바로 위에 부분이라서 글러브 가죽들이 많이 이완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요 부분. 네네네.
이게 여기는.
아, 요 부분이요, 요 부분. 예.
전면 사진을 보면은 그렇게 도드라지지 않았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다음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요런 식으로 돼 있고요, 지금.
예, 그런 식으로.
예.
예.
아, 이쪽에 이렇게 길은 잘 들어진 것 같아요, 근데.
잘 사용하고 계신 것 같아요, 지금.
예. 배하, 저는 경기도 안성에서 리틀 야구를 하다가 지금은 취미로 야구를 하고 있는 중학생입니다. 오. 초등학교 5학년 때 이 1루 미트를 사고 6학년까지 선수를 하며 이 글러브로만 수비를 했습니다. 오, 꽤 많이 썼네요.
오,
그래서 이 미트로 1년 반 동안 30경기 이상 출전했고 가장 정감이 가는 글러브입니다. 내피의 상태가 좋지 않고 글러브의 가죽이 많이 울어 수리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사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루 미트. 자, 요거고요.
예.
지금 이게 어느 브랜드죠? 저는 글씨가 잘 안 보여서.
모리모토.
음,
아, 이게 모리모토인가요?
예, 많이 쓰긴 썼네요.
이렇게. 네.
예.
예.
안쪽 포구면도 지금 이거 확대를 좀 해봐야겠는데, 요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정말 열심히 받았네요.
지금 보면은 사진보다 실물은 상태가 더 안 좋을 것 같아요.
예.
지금 이런 웹 부분에 이런 달아져 있는 부분의 가죽 질감을 봤을 때는
이런 웹부분이요. 네네네. 아, 이게 보시면 확실히 변색이 많이 됐어요.
예.
지금 글러브 색깔도 그렇고.
예.
이렇게 홍준표님의 사연을 봤고요. 네, 이현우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우, 글이 굉장히 길어서 제가 전체 화면으로 했습니다.
예.
저는 초등학교 4학년 때 야구를 처음 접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야구를 좋아하셨고 저에게 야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저는 친구들과 야구를 하기 위해 아버지의 글러브를 물려받았는데 제트 주황 글러브가 바로 그 글러브입니다. 야구장을 갈 때나 학교에 가서 야구할 때 야구 선수에게 사인을 받을 때 항상 이 글러브와 함께했고 글러브를 살릴 수 있다면 아버지와 추억이 깃든 글러브를 꼭 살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글러브도 콘테스트에 참여해보려고 합니다. 아버지가 저와 캐치볼을 하기 위해 입양한 팬덤 글러브입니다. 검은색 팬덤 글러브 또한 사연이 있는데요. 아버지의 글러브를 물려받은 저는 글러브가 없어 아버지와 캐치볼을 당분간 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입양한 글러브가 바로 팬덤 글러브입니다. 그때 당시만 해도 아버지께서 직접 길을 들이셨고 반접 글러브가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밥을 먹을 때도 업무 보실 때도 글러브를 깔고 앉아 계셨고 <laughs> 그렇죠.
옛날 방법이죠.
보통 그렇죠. 예.
예.
결국 글러브는 공만 들어왔다 하면 튕겨져 나고 공이 물 흐르듯이 빠져나가기 일쑤였습니다. 이 팬덤 글러브를 다시 살릴 수만 있다면 아버지와 기분 좋게 캐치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나이는 점점 많아지시고 캐치볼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저희 아버지와 옛날 추억을 다시 되살릴 수 있게 해주세요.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박명환TV 산체스 공방 화이팅. 아, 글러브에 야구선수 사인이 있습니다.
아,
하지만 지워져도 괜찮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아버지와의 추억이 더 중요한 것 같기 때문입니다.
아, 그럼 합격!
합격!
어우, 근데 그만큼 이제
오, 예. 일단 합격.
아니, 글러브를 안 봐도 돼.
아버지와의, 예.
예, 일단 합격이요.
이거는 아버지와 추억이 있기
예. 사연이,
그렇죠.
때문에
예.
일단은, 야.
예.
자, 요 글러브고요.
네.
요건데, 아, 경화가 여기 부분이고요.
예.
근데 이쪽하고 이렇게 가죽 부분은 굉장히 조금 잘 된 것 같아요.
잘 쓴 것 같네요.
합격!
합격!
<laughs> 자, 코치님. 아, 잠시만요, 코치님.
아니, 아니, 다,
아니, 이거 되게 냉정하게.
이거는 글러브의 상태를 보는 게 아니고
예.
그렇죠. 마음을 봐야죠.
이분의 마음을 봐야 돼요.
예.
이 감동, 이 스토리가 아무리 새거라도 이분은 해줘야 돼요.
아,
그리고 이게 그 아까 전에 예, 분양받았던
아버지와의 캐치볼. 예.
네.
경식고 글러브. 오, 요거는 상태 괜찮네요.
그랬군요.
합격! 이거 첫 번째 확정입니다. 이거.
오, 야.
예, 박수 치겠습니다.
일단, 예.
아니,
아버지와의 추억은 이길 수 있는 거 없잖아요.
와, 참.
아버지와의 추억인데.
굉장히.
이현우님은 두 개 다 보내주세요.
그러니까요.
오, 지금 1+1 다 됐습니다,
네.
예.
지금. 조윤정님, 이제 사연이고요.
30년 된 글러브예요.
네.
오, 30년 조금 넘었습니다.
예.
1년에 한 번씩 바세린 발라서 보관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부터 글러브가 딱딱해졌네요. 살릴 수 있을까요? 바세린을 바른다는 게 좋은 어떻게 보면 방법인가요?
예.
아니면은 네.
아, 이 당시에는 예전에는 바세린 많이 발랐죠. 글러브 오일이라는 종류가 그렇게 많이 보급이 되지 않았을 때라서 바세린 바르셨는데 지금도 뭐 관계는 없어요, 사실.
네. 아, 이게 바세린도 약간 좀 기름기가 있다 보니.
예. 예, 유분만 공급을 하는 거기 때문에 관계는 없어요. 근데 더 뭐 좋은 오일들이 있으니까 더 좋은 걸 써주시면 좋은데 그렇다고 뭐 안 된다는 건 아니니까.
네네네. 네.
네.
예.
조윤정님의 이제 그 글러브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사인. 예.
아, 두 가지를 보내주셨어요, 일단은. 자, 요 사진이고요.
와, 박철순 선배님 사인이네요.
오, 이거, 그런가요?
와, 이거 글러브 뭐예요?
아니, 저분은 나랑 친구가 많네요. 오비베어스니까.
아니, 잠깐만, 이거 오비, 이거 베어스인데, 이거 그냥
예.
야, 이거
베어스인가요?
예,
글러브가 뭐예요, 이거는?
아, 오비네요.
와.
오비 맞네요.
예.
여기 오비 그 곰돌이 있네요.
오.
<gasps> 잠깐만요.
30년 됐네요, 진짜.
아, 저 좀 당황스러워가지고 좀 마우스가 잘 안 움직이는데. <gasps> 아,
이거 역사 아닌가요, 역사?
이거 그냥 기증을 하시죠? 오비베어스에?
<laughs> 이거는
오비베어스, 예.
예?
기증을, 와,
아, 근데 사인이, 저 박 선배님 사인이 맞아요. 화이트로.
요건가요?
예. 위에서 아래로.
아, 야, 그 이게 박철순 감독님.
예, 저건 박물관 가야 된다고, 예.
예. 예. 근데 이게 그러면 최소한 20, 30년이 된 유물이죠, 이거는. 자, 그리고 여기 안쪽 포구면 사진입니다.
예. 예.
예.
윤동균이요.
아, 윤동균.
윤동균 선수. 아, 윤동균.
아, 제가 볼 때 이건 구단에서 팔았네요. 그죠?
아, 그런가요?
예.
아, 여기 이게 막혀 있군요, 이렇게.
박혀 있으니까요. 예.
아, 김무열.
아, 김우열 선수, 예.
아, 그러네요. 김호열 선수.
그때 최고의 선수들이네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야.
와, 이건 박물관 가세요, 그냥.
예,
요거는
예,
박물관.
박물관의 기증을,
아,
기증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야, 대단합니다, 진짜로. 이거는 그 다음에 다음 사진 한번 볼게요.
예. <laughs> 저것도 OBB였었네요.
야, 이거는 요것도 굉장히 어떻게 보면 그 세월에 어쩔 수 없지만 웹이 막 늘어나거나 그러진 않았네요.
관리를 잘하신 것 같아요.
그니까요. 요거는 링.
링 같은 부분들을 보시면은 타공이 아닌 저렇게 링, 이렇게 오링 처리가 돼서 그 부분으로 이제 끈피를 체결하는 방식들. 그러니까 확실히 예전 글러브, 예전 미트에서 볼 수 있는 양식들.
야, 옛날 글러브. 이거는 <laughs> 여러분들 진짜 관리가 잘 됐어요.
이 마크 보세요.
야, 이거.
누구예요?
조보면.
조범현 감독. 예.
<gasps> 아니, 근데 이게 지금 밑에랑 다르게 이렇게 약간 하트 모양이네요.
와, 이거를 만약에 복원을 한다고 하면은 이 부자재를 최대한 훼손시키지 않는 한도 내에서 지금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이야. 예.
그리고 끈피를 넣다고 해도 지금 이렇게 끈피가 터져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너도 이 당시에 썼던 끈피하고 가장 동일한 것들을 찾아갖고 하지 않는 한, 아니, 할 수는 있겠지만, 그러니까 원래 예전에 뭐 유물 같은 걸 복원하고 할 때 그 고증을 확실히 마치고 하잖아요.
복원이 어렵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쉽게 다가가서는 안 될 것 같은, 확실히 고증을 맞춰서 해야 되는 물건인 것 같아요.
굉장히, 그렇죠. 그러니까 맞는 재료를 선정하기가 좀 굉장히 좀 어려운 작업이군요.
네. 자, 다음 거 한번 보시죠. 마지막인 것 같은데.
자, 황인영님, 이제 마지막 이제 저희 사연이고요. 93년 장충동 자이언츠 리틀 야구팀 처음 입문할 때 아버지랑 동대문 가서 구입했던 글러브입니다. 그러니까 햇수로만 따져도 27년이에요, 지금. 28년. 예, 그렇죠. 27년, 28년이죠. 그러면 1년 야구하고 축구로 전향하여. 잠깐만요. 이거 잠깐만요.
탈락, 탈락. 축구 탈락 아니에요?
이거는 코치님이 지금 당황했어요.
사례가 들렸네.
코치님이 당황했어요.
사례가 들렸네, 갑자기.
<laughs> 자, 일단은 이 글러브를 실제로 쓰지는 못하지만 추억이 있는 글러브로 집에 잘 정돈된 상태로 보관이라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야, 이거도 굉장히, 굉장히
오,
야,
건선이죠. 이것도. <laughs> 이야, 근데 광은 그래도 아직 살아.
확실히 이 당시에 나왔던 글러브의 가죽들이 예, 진짜 좋은 거예요.
존,
아직까지도 저렇게 광을 잃지 않고 있다는 걸 보면은.
그니까요. 아이고, 요게 견우와 직녀가 됐네요.
어, 끊어졌구나.
예, 끊어졌고.
이렇게 안쪽 포개만 보니까 아이고, 요거가 제일 문제고. 어떻게 보면 이 글러브가 저보다 형이거든요.
그, <laughs> 그치, 그쵸.
<laughs> 예, 이 글러브가 28살이니까 저는 25이니까 저보다 형이거든요. 근데 야, 진짜 대단하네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은 이런데 균열이나 이런 게 진짜 많지 않아요.
없어요.
30년 된 글러브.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오늘 들어온 신청 중에서 제일 오래된 글러브인데도 관리가 굉장히 잘 됐고, 요거 이제 글러브 이런 그 끈 같은 것들은 좀 보수를 해야 될 것 같고, 요거 끊어진 것만 해놓으면은 아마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는. 예. 자, 요렇게 일단은 이게 들어왔고요.
네.
저희 이제 산체스 공방에서 이제 작업을 했던 이제 그 글러브들 한번 저희가 보여드리려고 샘플 사진을 좀 가져왔습니다. 한번 보시죠. 네.
우선 가죽의 전체적인 이제 케어가 진행이 됐고, 그리고 이제 팜이라고 해서 바닥 부분 보강부터 다시 하고, 그리고 세척 작업 다 진행되고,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형틀, 그 틀까지 밸런스를 다시 잡는 과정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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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이게 before 사진입니다. 이제 의뢰가 들어왔던, 산체스 공방으로 의뢰가 들어왔던 이제 글러브였고요. 자, 요거를 작업을 해서 요런 식의, 와, 요렇게 지금 바뀌었습니다. 자, 다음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은 지금 이쪽에 색이 좀 많이 바랬어요, 위쪽에.
좀 약간 촉촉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예.
그리고 그런 가죽적인 케어뿐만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이제 공을 실제로 잡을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포구면의 이제 이런 전체적인 모습들 자체 밸런스를 다시 잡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끈피를 좀 보시면은 끈피 부분들도 전부 다 이게 유분 처리를 다시 해요.
네. 아, 끈피.
다 전체 제거를 해서, 예,
요렇게 잠깐 좀 그 유분을 좀 보충을 해서 이렇게. 아, 요렇게.
끈피를 전체적으로 교환을 한 거죠, 저거는.
예,
그렇죠, 그렇죠.
네.
교환할 부분들을 하고 살릴 부분은 살리고,
네.
그리고 세 번째 사진 요거도 이제 있는데, 자, 요렇게 아까 저희가 중간에 마지막에 황인영님 글러브처럼 웹이 이제 틀어진 상황이고요.
네.
이렇게 그 널브러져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빛이 많이 바랬죠. 요 상황에서 근데 요 색깔이 원래 이렇게 나오나요? <gasps>
이제 오일이 들어가면은 이제 가죽 자체가 이제 모공이 있기 때문에 오일을 이제 먹는단 말이에요.
예.
그럼 원래 기존에 가지고 있던 색보다 약간 발색이 되는, 좀 환해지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나타나요.
아. 자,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서 보시면 여러분들 위에 오른쪽 사진 여기 이제 포구면 사진 봤을 때 차이점을 느끼시겠나요? 이렇게 위아래로 봤을 때
저 위에 거면 저 정도면 탁구공도 잡기 힘들 정도의 이제.
<laughs> 이렇게 <laughs> 열어줘서 공을 잘 잡고 딱 한 번에 딱 크게 잡을 수 있게, 예, 열어주는 상황이고 각을 다시 제대로 잡은 거죠. 마지막 사진. 자, 야, 이거는 야,
포구면이 많이 무너진 상태로 들어왔던 글러브고, 예,
지금 보이시죠 여러분들? 여기 똥배 나오고 똥배 나왔고요. 주름이, 야.
이렇게 포구면이 무너져 있는 것들은 보면은 거기가 이렇게 그 부분이 이완이 되어 있는 부분들인데 다시 수축을 어느 정도 진행을 해야지 포구면이 원상태로 돌아오거든요.
아, 요 부분.
그래서 수축하는 작업까지 이제 같이 진행을 해서 전체적인 밸런스를 잡았던 거로 기억을 해요, 제가.
근데 요거를 이제 좀 광을 좀 들어가서, 이야, 보셨죠? 요거 지금 요 오른쪽 사진, 요 포구면 사진하고 요거하고 비교를 해보세요 여러분들. 와, 정말 대단합니다.
예.
저희가 오늘 선정되지 않으신 나머지 분들 이제 저희가 네 분 또 선정을 해가지고 이렇게 그 커뮤니티 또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올려드려서 커뮤니티 꼭 확인하시고, 확인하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이제 그 이메일하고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 발송을 해드릴 거니까요.
예.
여러분들 꼭 커뮤니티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진짜 너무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해주시고 방송도 봐주시고 너무 뜻깊은 자리였던 것 같아요.
예. 예.
정말로. 아.
뭐 야나기 대표님, 뭐, 예, 코치님, 뭐, 예, 좀 저희 글러브 홍보, 예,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예.
먼저 제가 운영하고 있는 그 야낙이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그냥 뭐 마음껏 시뮬레이션 돌려보시면서 색깔 같은 것들 실제로 변하는 모습들 확인이 가능하시니까.
그 네이버에다가 야나기라고 이제 검색하시고 들어오시면은 여기 위쪽에 이제 그 카테고리가 있어요.
네.
그쪽에 가운데 커스텀 오더를 누르시면은 요 화면이 나올 겁니다. 네. 자, 오늘 진짜 1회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이런 컨텐츠가 더 활성화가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이 있어야 하고요.
그렇죠. 예.
그래야 저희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고, 그래야 저희 또 뭐 구독자가 많이 늘어나고, 그러면 더 큰 이벤트로도 갈 수 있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스트들도 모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도움을 주셨으면 합니다.
예. 박명환 야구TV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배야, 배바,
아, 배바. 예, 바이니까.
대박.
아, 예, 배바, 예, 예.
자, 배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